안녕하세요. 여선아입니다. 오늘은 백운호수 인근에 위치하게 될 실버타운 안내해 드릴 건데요. 바로 백운호수푸르지오 숲속의 아침입니다. 호수도 있고 산도 있어서 정말 공기가 맑은 그런 입지입니다. 시니어 분들이 지내시기에 정말 안성맞춤인 곳이라고 할 수 있겠죠? 지금부터 제가 차근차근 보여드릴 텐데요. 같이 한번 가보실까요? 따라오세요. 백운 푸르지오 숲속의 아침은 시니어분들을 위한 실버타운 그리고 오피스텔로 지어집니다. 일 단지와 이 단지로 나눠져 있고요. 일 단지는 총 팔백삼십칠 세대, 이 단지는 총 오백사십일 세대가 공급되겠습니다. 지하 육 층에서 지상 십육 층까지 건설되는 대규모 실버타운 오피스텔 단지가 되겠습니다. 그 중에서 시니어 세대분들을 위한 노인복지주택으로는 일 단지 삼백이십오 세대, 이 단지는 이백십일 세대, 총 오백삼십육 세대가 공급되겠고요. 그리고 이 입지는요, 시니어분들의 전원 생활의 한적함과 자연을 느끼게 해주면서도 강남권까지 차로 십 분대로 진입 가능한 서울 접근성도 가지고 있습니다. 전원형 실버타운, 도심형 실버타운들이 가지고 있는 장점들을 모두 흡수했다고 볼 수 있는 위치입니다. 커뮤니티 시설도 대규모로 지어지겠습니다. 무려 삼천오백 평 규모로 지어진다고 하는데요. 일 단지 커뮤니티 시설에는 수영장부터 시작해서 사우나 시설, 메디컬 센터, 바디케어 센터와 레스토랑까지 있겠습니다. 그리고 타 신규 실버타운과 비교했을 때 굉장히 합리적인 보증금과 생활비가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또한 실버타운에는 여러 가지 부대시설이 있잖아요. 그런데 많은 실버타운에서는 이 부대시설 이용료가 유료입니다. 돈을 지불하셔야 되는데 백운호수 푸르지오는 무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담 없이 모든 부대시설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저와 함께 실버타운 팔십사 에이 타입 구경 가보실까요? 따라오세요. 와, 입구부터가 정말 널찍하게 빠졌습니다. 보시면 왼쪽에는 이렇게 벤치가 마련되어 있어서 편안하게 신발을 신고 벗으실 수도 있고요. 오른편에는 신발장이 있는데 신발장 한번 열어볼게요. 이야, 안쪽으로 들어가 볼까요? 음, 들어서자마자 오른편에 방이 마련되어 있는데, 이야, 어, 방이 되게 컴팩트하면서도 뭔가 있을 걸 다 이렇게 배치를 해놓을 수 있는 그런 사이즈로 보시면 됩니다. 안쪽으로 들어가 보시면 약간 공간 안에 또 다른 공간이 있는 듯한 느낌인데요.
짠! 화장대도 있고요. 그리고 왼쪽에 보시면 짠! 욕실입니다. 건식으로 조금 깔끔하게 사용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마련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저는 사실 이쪽만 봐도 뭔가 호텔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요. 호텔 딱 들어서면 이렇게 배치되어 있잖아요. 계속해서 가보실까요? 쭉 가시다 보면 이쪽에는 팬트리 겸 세탁실이 또 되어 있는데, 와, 굉장히 깔끔하게 또 넓게 공간을 확보해 놨네요. 그래서 편안하게 여기서 세탁도 하시고 건조도 하시면 되고요. 쭉 따라가다 보면 헉, 웬일이에요. 화장실이 하나 더 나오는데, 야, 화장실이 두 개인데 두 개 다 뭔가 호텔 화장실처럼 깔끔하게 배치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쭉 계속 들어가 보시면, 야, 거실 정말 넓네요. 역시 실버타운은 다르네요. <laughs> 뭔가 느낌 자체가 굉장히 따뜻하면서도 넓은 공간을 활용할 수 있게 거실도 이렇게나 넓게 빠져 있는데, 보시면 기역자로 소파를 놨는데도 공간 자체가 넓다 보니까 넉넉하게 또 공간이 남죠. 그것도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앞쪽에는 바로 이렇게 주방 겸 식탁을 놓으실 수 있는 곳인데, 와, 너무 깔끔하니 예뻐서 제가 정말 들어 살고 싶은데, 보시면 전부 다 엔지니어 스톤을 사용했어요. 그래서 굉장히 마감재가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소재로 되어 있는 것도 확인해 보시고, 위쪽에 보시면 예쁘게 장식장 겸 상부장으로 또 활용해 보실 수가 있고요. 사각 싱크볼도 이렇게나 넓게 마련되어 있고, 아래쪽에는 저희가 하부장으로 또 사용하실 수 있도록, 옆쪽에는 어, 뭘까요 이게? 냉장고일지 아니면 팬트리일지 궁금한데 한번 열어볼게요. 어, 대박! 냉장고예요. 네, 이제 안방으로 들어가 보실 텐데 그 전에 아래쪽에 문턱이 없습니다. 저희가 전체 다 방에 문턱을 없앴어요. 그래서 휠체어 타고 다니시는 분들도 편안하게 들어왔다 나왔다 하실 수 있는 것도 참고해 주세요. 들어가 보겠습니다. 와, 안방 너무 예쁘다. <laughs> 요 안방은 제가 지금까지 봤던 안방들 중에서 가장 멋스럽게 연출되어 있는 안방 같은데, 우리 드라마에서 나오는 안방 같은 느낌 들지 않으세요? <laughs> 그리고 앞쪽에 있는 슬라이딩 붙박이장도 저희가 요거 정말 기본으로 제공을 해드리는데 이렇게나 넓게 앞쪽으로 보시면 팬트리가 또 마련되어 있습니다. 어, 우와, 여기는 정말 우리 여성분들이라면 너무너무 로망으로 생각하는 공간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여기다가 내가 아끼는 물건들 다 보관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계속해서 앞쪽으로 이동하시면 마찬가지로 논슬립으로 되어 있는 것도 한번 확인해 주세요. 그리고 화장실에 들어가면 논슬립 타일로 되어 있어서 미끄럽지 않도록 편안하게 사용하시도록 이렇게 만들어 드렸고, 안쪽에 욕실 안에 이렇게 욕조가 있는데 안전바 있는 것도 확인해 주세요. 그래서 일어났다가 또 안에 들어갔다가 할 때도 편안하게 안전바를 잡으시고 이동을 하실 수 있는 것도 봐주시면 되겠고, 쭉 따라오시면 건식으로 사용할 수 있는 세면대, 변기도 활용해 보시고, 쪽에 보시면 이렇게 이머전시 버튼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십사 시간 상주해 있는 메디컬 센터 직원으로 연결되는 버튼이니까 비상시 꼭 눌러주세요. 쭉 나오다 보면 와, 마감재가 정말 너무 고급스럽지 않아요? 저는 근데 이게 그냥 벽인 줄 알았더니 짜라란! 팬트리예요. 이렇게나 넓은 공간의 팬트리가 곳곳에 숨어 있어서 여러분들 생활용품을 쏙쏙 보관하기 정말 좋겠습니다. 만약에 저희 부모님이 실버타운에 들어오셔야 되는 나이가 되면 저는 이곳을 선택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불이 났을 때 대피할 수 있는 공간이 있다고 합니다. 가볼게요. 복도를 따라 쭉 가다 보시면 이렇게 방이 하나 나와요. 그리고 방 안쪽에 쑥 들어가시고 화장대를 지나면 이 공간이 바로 피난시설입니다. 승강기 위에 이렇게 올라타셔가지고 눌러주시면 아래로 내려가는 그런 원리입니다. 불이 났을 때 꼭 이용하세요. 실버타운 팔십사 타입의 실내 인테리어가 너무 예쁘게 돼서 제가 오히려 들어와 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거 완전 고급 호텔 아닌가요? 백운호수푸르지오 숲속의 아침 실버타운 전담 영양사가 시니어분들의 건강식단을 책임지고 골프, 수영, 피트니스 등 심심할 틈 없는 다양한 프로그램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강남을 십 분대로 접근할 수 있는 서울 접근성, 그리고 백운호수에서 느끼는 아름다운 자연 환경, 이런 이상적인 실버타운 바로 백운호수푸르지오 숲속의 아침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백운호수 숲속의 아침 홍보관문 매일 열려 있습니다. 관심 있으시다면 화면에 번호 보이시죠? 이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전문 상담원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니까요. 지금 바로 전화 주세요.